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인분들이 아침에 절대 마시면 안 되는 치명적인 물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목이 마르다고 아무 물이나 벌컥벌컥 마신 적 있으시죠? 그런데 잠깐, 그 물이 여러분의 심장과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삼십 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전문의들이 경고하는 정말 무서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전날 밤 컵에 따라둔 묵은 물입니다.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물을 따라두고 아침에 그대로 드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. 하룻밤 사이에 세균이 무려 수만 배까지 번식할 수 있거든요. 면역력이 약해진 노인분들에게는 식중독이나 위장염을 일으킬 수 있어 식약처에서도 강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달콤한 과일 주스나 탄산음료입니다. 아침 공복에 당분이 많은 음료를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췌장에 무리를 줍니다. 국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세 명 중 한 명이 당뇨나 혈당 장애를 앓고 있다는 통계를 보면 이런 음료는 정말 피해야겠죠. 세 번째는 얼음처럼 차가운 물입니다. 기상 직후 찬물을 급하게 마시면 혈압이 갑자기 변하면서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. 대한내과학회에서는 찬물이 심장 부정맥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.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는 유통기한이 지난 한약이나 출처 불분명한 건강음료입니다. 요즘 가짜 건강식품들이 정말 많은데 이런 것들이 간과 신장의 독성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식약처 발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이런 부작용 신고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진한 커피나 고카페인 음료입니다. 나이가 들면 카페인 분해 능력이 떨어져서 위상와다, 심장 리듬 이상, 불면증까지 생길 수 있어요. 서울대 병원에서도 노인의 아침 공복 카페인 섭취를 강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아침에는 무엇을 마셔야 할까요? 답은 간단합니다. 미지근하게 끓인 깨끗한 물이 가장 안전하고 건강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다행이에요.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하셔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